매운 짜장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식당이라는 곳에서 광고 협찬을 야식에게 주셔서 진행되는 광고 먹방입니다. 짜장 소스거든요. 유니짜장 느낌이 나는 짜장 소스라고 하거든요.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바네로 고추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매운맛이래요. 조리법도 되게 간단합니다. 불타 호랑이 직화 무뼈 닭발이거든요. 전자레인지 조리할 수도 있고 후라이팬 조리할 수도 있는데, 끓는 물에 팩채로 통째로 넣어가지고 그냥 데워서 짜장밥으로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되는데, 저는 칼국수 면에다가 이 짜장 소스를 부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칼국수 짜장면이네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제품을 구입하실 수 있도록 야식이 고정 댓글 그리고 더보기에 링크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금방 조리를 해서 올게요. 시중에서 파는 칼국수 면을 1kg를 삶아 왔습니다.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고, 아, 맛있다. 닭고기하고 감자가 있어요. 양파도 있습니다. 이걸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와, 너무 맛있다. 대박이다. 유니짜장 느낌이에요. 야채하고 고기가 이렇게 중간에 씹힙니다. 맛있네. 감자하고 닭고기 이거 넣고 양파도 넣을게요. 감자. 맛있다. 무뼈닭발도 엄청 맛있네요.
이거 있잖아요. 술안주에 완전 딱이다. 부드러우면서 식감도 좋고 양념도 되게 맛있어요. 고추장 느낌의 양념이에요. 와, 맵다. 아, 매워. 점점 매운 게 올라오네요. 점점 매워져요. <laughs> 짜장 소스가 생각보다 좀 진해요. 다양한 채소라든지 고기 종류를 섞어서 넣어서 이렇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 맛있다.
감자, 닭고기, 닭고기. 전자레인지 한번 데워왔어요. 감자, 양파, 닭고기. 닭고기인데 이거 엄청 큰 거예요, 이거는.
아, 잘 먹었다. 한두 개 정도 먹으면 안 매운데 제가 지금 이거 7개를 저기다 넣어서 지금 먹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 먹다 보니까 매운 느낌이 계속 올라와요. 잘 먹었다. 소스가 좀 아쉽긴 하지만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칼국수면 1kg를 넣었잖아요. 1kg를 넣으면은 5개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짜장 소스가 굉장히 진해요. 무뼈 닭발하고 불타, 지옥불짜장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